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통해서 다섯 가지 색 중에 어디에 속하시고 열 가지 색 중에 어디에 속하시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오늘의 운세, 화요일 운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시고요. 어, 목에 해당하시고요. 갑목을, 갑목 을목일주가 해당하시고요. 음, 이런 느낌의 분들이죠. 진취적이시고 이 나무의 목의 성향이고 항상 리더십 강하시고 그다음 자존심 강하시고 이런 분들을 나타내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오랜만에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운이 좋은데요. <laughs> 화요일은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정치적일 필요가 있고 실제로 정치적인 행보를 취하셔도 된다. 정치적이라 함은, 어, 뭔가 내 이익이 되는 쪽으로 행동을 하시, 하셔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 그렇게 했을 때 나에게 엄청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행복한 하루가 될 거고요. 전체적으로 풍요로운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전, 모든 일 자체가 좀 순조로우실 수 있고 기분도 되게 상쾌하실 수 있는 날이거든요. 어, 아마 그 사주적으로도 내일이 이제 나무의 날이라서 이제 아마 내 힘을 좀 더 받쳐주는 날이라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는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고요. 병화 정화일주 속하시고요. 어, 이 카드처럼 태양처럼 엄청 밝고 그 다음에 화려하고 열정적이고 창의적이고 사치스러운 거 좋아하시고 이제 엄청 화려하시고 <laughs> 이런 분들이고요. 어, 이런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는요.
화요일은 어, 조금 이렇게 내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그런 일을 겪으실 수도 있, 있는데 뭐 그거는 크게 큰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내가 뭔가 금전적으로 욕심이 막 생기고 그런 거를 채워야 되는 뭐 마음을 막 느끼실 수 있는 날인데 내가 생각보다 그게 잘 안 돼서 조금 답답하고 갑갑함을 느낄 수도 있는 하루가 되실 것 같고, 금전적인 게 문제가 아니라면 나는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뭐 연인이든 가족이든 나를 너무 옥죄어오는, 나를 구속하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가 내, 나 스스로를 좀 구속하는 날이 될 수도 있어서 다른 일은 문제가 없지만 뭐 조금 정신적으로든 이렇게 뭔가 채워지지 않은 거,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것 때문에 조금 답답할 수 있는 그런 날인데, 다른 부분은 다 괜찮은데 어떤 정신적으로 뭐 아니 뭐 물리적으로 좀 답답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좀, 좀 현명하게 대처하시면 조금 이렇게 그런 요소에서 조금 벗어나시면, 생각 자체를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더 답답해질 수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예 생각을 버리시고 안 하시는 쪽으로 아예 다른 액티비티를 하시거나 다른 이렇게 거에 몰두하시는 하루가 되시면 잘 이렇게 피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의 욕심을 막 북돋아내는 날이거든요. 빨간색 성향이신 분한테 화요일이 자꾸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막 나는 뭔가 모자란 것 같고 아니면 해야 되는데 뭐가 모자라고 뭐 이런 식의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기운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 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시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고요. 무토, 기토 일주가 속하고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이렇게 중재자의 역할, 그 다음에 항상 이제 스케일이 크시고, 어, 이렇게 되게 중, 뭐, 스케일이 크시고 O형 성격이신 분들. 네. 이분들의 화요일 운세는, 화요일 운도 엄청 금전에 관련된 어떤 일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성취적인 문제가 있으시면 조금 미숙하고 평범하고 내 안에 내면의 갈등이 있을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되게 좋은 날이거든요. 뭐 이런 날 정말 로또를 <laughs> 사야 되나 싶을 정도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가 좀 노란색 성향을 나타내기도 해요. 한번 스케일이 터지면 되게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대부의 어떤 성향을 항상 지닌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운이 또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뭔가 힘들어하고 걱정하는 것에 비해서 성과가 좋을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내 스스로가 좀 미숙하다, 평범하다, 그리고 조금 별, 별거 없다라고 느낄 수, 느끼면서 내가 스스로에 대한 뭐 번뇌, 고민 이런 게 있을 순 있지만 결론적으로 그렇게 고민한 거에 비해서 훨씬 결과가 좋은 날, 전체적으로 그럴 수 있는 날이어서 어떻게 보면 그런 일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행운이나 성취에 대한 어떤 좋은 기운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그거를 찾을, 어, 아무 일도 없으시다면 자그마한 성취라도 뭔가 해보실 수 있는 날, 음, 좋은 날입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고요. 흰색 성향이신 분들 경금, 신금 일주가 여기 속하시고 자존심 엄청 강하시고 예민하시고 예리하시고, 어, 그런 분들, 어, 아주 칼날 같은 분들이죠. 근데 되게 책임감 있고 신의가 있으신 분들이고요. 그리고 내 어떤 자존심이 엄청 강하시고 근데 이제 내가 너무 예민하고 내 스스로가 조금 내가 나를 옥죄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신 분들, 이분들의 화요일 운세. 화요일 운세는 기본적으로 내가 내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날이고, 원래 조금 이제 이 흰색 성향이신 분들 경금 신금일주가 가족적이에요. 그래서 남보다는 내 가족이 더 우선시되는 그런데 그런 끈끈함, 동맹관계 이런 것들을 더 느끼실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고 더 그렇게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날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뭔가 분쟁이나 언쟁이나 힘든 일들은 아무 의미 없는 싸움이고 아무 의미 없는 걸로 돼버리기 때문에 괜히 힘 빼지 마시고요. 뭔가 분쟁이나 다툼이 있다고 하시더라도 괜히 열내시거나 열심히 싸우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지나고 나면 의미 없는 싸움이라는 거. 이게 사실 어, 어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사람들이 막 싸우지만 싸우는 시늉만 하는 카드거든요. 전 이 카드가 나오면 오히려 좀 안심이 되는 게, 안심이 된다? 오히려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 일이었구나. 어차피 싸우는 것도 아니에요. 싸우는 시늉을 하는 거지 실제로 부딪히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분쟁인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안 해도 되었을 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것만 유의하시고 어, 감정 소모든 육체적인 소모든 안 하시는 것만 하신다면 정말 완벽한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화토금수 중에 수의 영역인 파란, 아, 검은색 성향이신 분, 검은색 성향이신 분들은 임수 계수일주가 속하시고요. 이 카드처럼 현명하고 지혜로우신 분들, 그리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창조의 어떤 기운이 있으신 분들이고요. 혁신을 보시는 분들이고 지혜로우시고 현명하고, 그다음에 조금 어찌 보면 심오하다 못해 매니아틱하기도 하면서 비판적이고 조금 이제 거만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분들이 있죠. 근데 워낙에 똑똑하고 이성적이셔서 어, 비판적이실 수 있는 거고, 남이 봤을 땐 거만하다고 느낄 수 있는 건 그만큼의 어떤 실력이나 어떤 그런 걸 갖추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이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은 어, 겉으로는 이렇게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겉으로는 괜찮은 날, 겉으로 괜찮은 척 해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제 마음 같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어, 웃음 지어야 되는 그런 날인 거고요. 근데 이제 일적으로나 뭐 마음적으로 조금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는 날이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 건강적으로 조금 불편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조금 어, 일적으로 조금 이제 난관이 있으실 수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전문가를 통해서 해결하실 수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게 병, 아프면 병원에 가서 해결되는 일, 그리고 뭔가 분쟁이 있으면 변호사나 이런 어떤 전문가한테 조언을 받으면 해결되는 일, 뭐 그런 식으로 어떤 문제가 있으시다고 하더라도 해결 가능한 음, 그런 날이기 때문에 큰 문제 없으실 것 같은 음, 그런 괜찮은 날이어서 최대한 그냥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어, 일적으로 어떻게 해결 안 될 것 같지만 결국 이게 해결될 수 있는 일이니 너무 미리 스트레스 안 받으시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신 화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